여러분, 사람의 인간성에 바닥을 볼 수 있을 때가 언제인지 알아요? 내 인성의 바닥을 볼 수 있는 때. 바지에 똥 싸기 직전이에요. 총 삼 단계예요. 똥이 마려울 때, 똥이 급할 때, 바지에 싸기 직전. 단계를 거치면 거칠수록 내 인성은 바닥을 치기 시작해요. 이걸 어떻게 알았냐면은 제가 겪은 게 있어요. 지하철을 탔는데 바지 싸기 직전이었어요. 근데 바지 싸기 직전인 아세요? 주마등이 있어요, 머리에서. 집에서 똥 쌌을 때 편안함, 유치원에서 똥 쌌을 때 놀림받는 수치심, 아침에 먹은 우유. 역시 우유를 먹으니까 똥이 마렵더라고요. 우유랑 밥을 같이 먹으면 안 돼요. 저는 그래서 나가서 이제 화장실을 갔어요. 지하철 화장실 갔는데 한 칸만 비었더라고요. 한 칸만 비었는데 어르신 한 분이 화장실을 가고 계셨어요. 화장실을 가고 계시는데 보통 저는 어르신을 보면은 어, 어르신이다. 자리 양보해드려야지. 여기 앉으세요 하는데 똥이 마렵죠? 어, 어르신이다. 더 빨리 가야지. 그러니까 화장실 자리만큼은 임산부석, 노약자석 따위는 없어요. 무조건 내 자리예요.